우리 집 전기계량기 메닥이 터질 수준으로 측정해본 올해 최고의 가성비 가열식 가습기 끝장 비교, 소음, 전력 소비량, 가습량, 안정성까지 궁금하다면 끝까지 보자. 자, 본격적인 가습기 시즌이 찾아왔대. 오랜만에 쿨타임 창 가열식 가습기, 그것도 십만원대 이하의 야멸찬 가성비의 제품들로 골라골라 끝장 비교해봤대. 뭐 긴말 찌끄릴 필요 있어? 비교 중심으로 빠르게 간대. 가습량 비교. 가습기 성능의 근본은 역시 가습량 아니겠어? 일곱 개의 가습기들이 본격적으로 김이 나오는 걸 체크하고 삼십 분간 강모드로 풀 파워 가동시킨 후 일 그램 단위로 측정 가능한 초정밀 저울로 줄어든 물량을 재 가습량을 체크해봤대. 그 결과는 우선 가장 강력한 강모드에서의 일 위는 내 친구 마이프렌드가 차지했대. 무려 삼십 분간 삼백팔십사 밀리리터라는 똥파워를 보여줬는데 비교군 중 유일한 삼백 밀리리터 후반대의 가습량이었대. 사실 삼십 분 측정이니 시간당 가습량은 약 칠백육십팔 밀리리터 정도 되는 거니까 굉장히 인상적인 수치였대. 이게 초음파 가습기나 기화식 가습기나 가습량 좀 친다는 제품들의 수준이 시간당 육백 밀리리터라는 걸 생각하면 장르를 떠나서 가습량만으로는 탑급 수준이었대. 이 위는 한일 밥솥형 가습기로 삼십 분에 삼백이십사 밀리리터로 준수한 가습량을 보여줬대. 삼 위권은 시즘, 신일, 르젠이 차지했는데 모두 삼십 분에 삼백 밀리리터 정도의 비슷한 가습량을 보여줬대. 이게 강모드로 제품의 최대 가습량을 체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가열식의 특징과 사용 환경을 고려하면 이 양모드의 가습량을 체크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거든. 이 가열식은 물을 끓이는 특성상 소비 전력이 기화식이나 초음파식 대비 압도적인지라 이게 강모드로 마냥 장시간 돌리는 게 살짝 쫄린대. 그리고 세균 걱정이 없는 안전한 가습 방식이라 아기들 방 가습기로 주로 사용하는데 이 방이 보통 넓지 않은지라 이런 환경에선 강모드보다 양모드로 장시간 꾸준한 가습량을 보여주는 게 또 중요하거든. 자, 그래서 김이 나오는 걸 체크 후 삼십 분간 양모드로 가동시킨 가습량을 체크해봤대. 그 결과는 사실 대부분 양모드의 가습량은 강모드에 비례하는 경우가 많아서 순위 변동에 대한 기대를 안 했는데 의외로 르젠이 삼십 분간 백팔십오 밀리리터로 일 위를 차지했대. 시간당으로 환산하면 약 삼백칠십 밀리리터 정도로 이 정도면 작은 애기방 정도는 충분히 커버해줄 수 있는 수준이었대. 이 위는 마이프렌드, 삼 위는 시즘이 차지했대. 가습량 비교 한 줄 정리. 가습량에선 마이프렌드가 가장 독보적이었고 르젠의 양모드 가습량도 인상적인 수준이었대. 물통 용량 비교. 가습기에선 장르를 불문하고 물통 용량 스펙이 중요하대. 왜냐면 이게 얼마나 오랜 시간 가습을 시켜주냐의 핵심이거든. 보통 밤새 가습을 해야 하는데 중간에 깨서 다시 급수할 수가 없으니 한 번 보충 시 커버될 수 있는 시간과 그 핵심 스펙인 물통 사이즈가 상당히 중요하대. 그래서 체크해본 판매 페이지 스펙상 물통 사이즈는 이렇대. 독보적인 가습량을 보여줬던 내 친구가 그 가습량만큼 화끈한 물통 용량이 사 점 오 리터로 독보적인 일 위를 차지했대. 하지만 브랜드에서 말하는 스펙상 용량은 보통 밑장 뺀 수치고 실사용 시 안전상 찰랑찰랑 가득 채울 수 없기 때문에 이 만수 용량은 또 다르거든. 그래서 물통에 표기된 max 수치까지 따른 찐 만수 용량을 체크해봤대. 그 결과는 밑장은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 뺐어도 마이프렌드가 유일한 사 리터대 실용량으로 일 위를 차지했대. 이 위는 한일 제품이었는데 오히려 스펙보다 실용량이 더 많았대. 뻥 스펙 난무하는 가전무림에서 르젠과 한일, 신일은 오히려 표기 스펙보다 실사용량이 더 좋았대. 칭찬해. 시즘은 물통에 만수 표시가 없어 측정이 어려웠대. 물통 용량 비교 한 줄 정리. 마이프렌드가 독보적인 가습량만큼 압도적인 물통 용량을 보여줬대. 초기 가습 속도 비교. 가열식의 특성상 타 가습기 대비 단점이 바로 이 초기 가습 속도다. 물을 끓여서 가습하기 때문인데 한마디로 가습이 시작되는데 시간이 좀 걸린대. 당장 건조해서 목을 빼빠지라는 듯한 고통이 엄습하는데 가습 시작하는데 한나절 걸리면 이것만큼 답답한 게 없대. 이렇게 중요한데 판매 페이지 등 어디서도 안 알려주는 스펙인지라 내가 직접 재서 체크해봤대. 먼저 각 가습기마다 일 리터씩 동일한 물량을 넣고 끓여서 토출구로 수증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시간을 체크해봤대. 그 결과는 이 분야 쾌속전설은 르젠으로 칠 분대라는 십 분대 안쪽에 빠른 속도를 보여줬대. 신일 제품은 구 분대로 이 위를 차지했고 한일 투명형 제품이 십 분대로 삼 위를 차지했대. 자, 근데 가습기는 주로 밤새 틀어놓아야 하기 때문에 물통 가득 받아서 사용하는 게 정배잖아. 그래서 물통 만수 용량까지 가득 채운 상황에서 초기 가습 속도를 다시 체크해봤대. 그 결과는 만수시 일 위는 신일이 이십 분으로 일 위, 르젠이 이십오 분으로 이 위, 한일 밥솥형 제품이 삼 위를 차지했대. 이 만수 가습 속도의 경우 물통 용량을 함께 체크해야 하는데 당연히 물량이 적으면 끓는 속도가 빠르고 많으면 느려지기 때문이다. 신일의 경우 사실 물통 용량이 이 리터대로 타 가습기보다 작다 보니 아무래도 용량 버프가 있어 속도가 빨랐던 경향이 있었대. 내가 보기에 초기 가습 속도 부분 찐 일 위는 르젠이라고 보는 게 실만수 용량도 삼 리터가 넘는 편인데 다른 삼 리터대 제품들보다 최소 삼 분 이상 가습 속도가 빨랐기 때문이다. 이 원인은 개인적으로 구조적인 차이에서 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돼. 이게 르젠과 같은 형태는 일명 조지 루시파인데 이 계열의 특징이 내솥과 본체가 분리가 안 되는 일체형이라는 거다. 이런 형태가 청소의 용이성은 조금 손해를 보지만 솥과 가열판 사이 공간이 없이 밀착되어 있는 구조상 솥 전체에 더 빠른 가열이 가능하지 않았나 싶다. 초기 가습 속도 한 줄 정리. 만수 용량까지 감안했을 때 초기 가습 시간 관련해선 르젠이 가장 빠른 편이었대. 전기요금 비교. 자, 사실 우리 형님 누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면서도 극도로 예민한 부분이 이 소비전력 부분이잖아요. 이 물을 끓여서 가습하는 가열식의 특성상 또 가장 취약한 부분이 이 소비전력인지라 이 부분 세 가지 분야에서 빡시게 체크했대. 첫 번째로 가열식의 경우 초기에 물을 끓일 때 가장 많은 소비전력을 사용하므로 초기 두 시간 동안의 총전력 사용량을 체크해봤대. 두 번째로 강모드 사용 시 시간당 최대 피크 전력을 체크했대. 세 번째로 장시간 사용하게 되는 저단 모드의 시간당 전력 사용량을 체크해봤대. 거기 구독 안 하고 보고 있던 형님 누님들, 나 이번 리뷰하고 전력요금 개털렸다. 전기료라고 생각하고 구독 한번 씩에 부탁한다. 열심히 하잖아. 아무튼 그 결과는 먼저 가장 전력 소모량이 많은 초기 두 시간 강모드로 돌렸을 때 전력 사용량이 가장 적었던 건 미로가 일 위, 르젠이 이 위, 한일 투명형이 삼 위였대. 시간당 최대 피크 전력의 경우 르젠이 사백 와트시 초반대로 가장 적어 일 위를 차지했으며 그 다음 시즘, 신일, 미로 순이었대. 아무래도 시간당 가습량 일, 이 위였던 마이프렌드나 한일 밥솥형의 경우 비례해서 전력 사용량은 타 브랜드 대비 많은 편이었대. 장시간 사용하게 되는 양모드 시 전력 사용량은 시즘이 이백 와트시 초반대로 일 위, 한일 투명형과 르젠이 거의 동일한 이백육십 와트시 정도를 보여주며 이 위권을 형성하는 모습이었대. 사 위권부터는 양모드라도 삼백 와트시대 전력 소비량을 보여줬대. 다만 이 소비 전력은 가습량과 함께 비교해봐야 하는데 바로 가습 효율 때문이래. 우리 욕심쟁이 형님 누님들에게 필요한 건 가습량이 적어서 소비 전력이 낮은 게 아니라 가습량도 받쳐주는데 소비 전력도 괜찮은 효율 높은 가습기인 거잖아. 그런 효율적인 측면을 고려했을 때 전기요금 관련 종합 일 위는 르젠이라고 본다. 초기 두 시간 소비전력 부분 이 위, 최대 피크 전력 부분 일 위, 양모드 부분 이 위로 소비전력 부분 통합 일 위인데 가습량도 각모드 시 시간당 육백 밀리리터급으로 상위권 수준이다. 거기에 특히나 양모드 시 시간당 가습량은 삼백칠십 리터 수준으로 최상위권인데 전력 사용량은 가장 적은 편이었으니 소비전력 부분 효율은 단연 가장 좋았대. 전기요금 한 줄 정리. 소비전력 부분 일 위는 가습량까지 고려해봤을 때 르젠이 가장 좋은 편이었대. 소음 비교. 주전자 끓여보면 알겠지만 이 물이 부글부글 끓는 소리가 은근히 큰 편이래. 당연히 같은 원리로 작동하는 가열식 가습기의 경우 소음 때문에 못 쓰겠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로 소음이 살짝 있는 편이래. 그래서 이 소음 분야도 집착적으로 측정했대. 본격적으로 김이 나오기 시작한 시점 이후 동일거리 강모드와 양모드에서 일 분간 일 초 단위로 소음을 측정하여 평균 소음을 산출해내는 고성능 소음기로 테스트해봤대. 그 결과는 먼저 강모드 일 위는 삼십일 점 이 데시벨을 보여준 시즘이 차지했대. 가열식 장르라면 일반적으로 스테인리스 내솥을 사용하는데 시즘의 경우 유일한 코팅솥을 채용했대. 소음의 원인은 물이 끓으면서 공기방울이 내벽을 때리면서 나는 거라는데 이때 스댕솥보다는 코팅솥이 이 부딪히는 소음이 적다고 한대. 사실 이 위가 예상 밖이었는데 바로 삼십이 점 오 데시벨이라는 인상적인 수치를 보여준 마이프렌드였대. 각모드에서 삼십 데시벨 초반대라는 저소음을 보여준 건 이 두 브랜드뿐이었는데 마이프렌드의 경우 가습량도 독보적인 일 위였다는 게 놀라운 포인트대. 보통 화력이 세면 당연히 소음도 비례해서 커지는 게 인지상정인데 마이프렌드의 경우 소음 차폐를 잘한 건지 가습력도 좋으면서 소음도 놀랍도록 잘 잡았대. 이는 양모드에서도 인상적이었는데 삼십 점 육 데시벨로 아예 일 위를 차지했대. 확실히 제품의 부피가 다른 제품보다 큰 편인 만큼 소음 차폐를 위한 설계도 영향을 끼친 게 아닐까 싶대. 소음 비교 한 줄 정리. 소음 관련해서 시즘과 마이프렌드가 가장 인상적인 저소음 성능을 보여줬대. 안정성 비교. 오염물이 분사되지 않는 안전한 가습기라고 하지만 물을 백 도씨로 팔팔 끓이다 보니 아무래도 화상 관련 걱정이 되는 게 이 가열식 가습기 장르대. 아무래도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 많이 쓰는 장르인지라 안전성 역시 주요 체크 사항이다. 그래서 보통 쓰러졌을 때 작동이 멈추는 기능은 이 장르에선 거의 기본 성능 중 하나래. 나 같은 경우 거기서 추가적으로 체크해보는 게 두 가지 정도 더 있대. 우선 첫 번째로 넘어졌을 때 뚜껑 틈새로 물이 새는지 여부대. 넘어졌을 때 뜨거운 물이 대량으로 쏟아지면 위험할 수 있기에 이걸 체크해봤대. 대부분 토출구의 뚜껑 틈새로 물은 거의 새지 않았는데 신일은 뚜껑 사이로 물이 좀 빠져나오는 편이었고 한일 투명형은 상부급수가 가능한 형태상 넘어졌을 때 물이 좀 더 셀 수밖에 없는 구조였대. 두 번째로 토출구 온도대. 백 도씨로 끓여서 수증기를 분사하기 때문에 보통 가열식의 경우 토출구 온도가 화상을 입을 수도 있는 백 도씨인 경우가 많대. 그래서 수증기가 토출구로 나올 때 조금이라도 식혀서 분출하는 기능을 가진 제품들도 있는데 비교 브랜드들 중에선 르젠과 한일 밥솥형이 칠십 도대로 조금 식혀서 내보내고 있었대. 안전성 한 줄 정리. 브랜드들 모두 안전상 크게 문제가 될 만한 수준은 없었대. 다만 넘어져도 물이 많이 새지 않고 수증기를 식혀서 내보내는 설계상 르젠과 한일 밥솥형이 개인적으로 비교군 중에선 안전성 관련 가장 높은 평가를 내릴 수 있었대. 편의성 비교. 대단한 성능이랄 게 들어가지 않는 가습기 장르라도 편의성 체크 안 하면 또 섭섭하잖아. 먼저 침대에서도 컨트롤 가능한 리모컨 옵션이 가능한 건 마이프렌드, 한일 밥솥형, 시즘이 가능했대. 목표 습도를 설정하고 도달 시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은 마이프렌드와 한일 밥솥형이 가능했대. 실시간 온도 표시는 마이프렌드만 가능했는데 이렇게 습도와 온도 모두 세팅 및 표시가 가능한 데에는 이 마이프렌드에 자체 탑재된 온습도계 덕분이었대. 이게 외장 온습도계인지라 먼 꼬리처럼 튀나와서 보기엔 좀 거시기해 보이지만 나름 본체와 떨어져 가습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덜 받아 내장형보다 좀 더 정확한 측정이 가능했대. 타이머 기능은 모두 가지고 있었고 분무량 조절의 경우 르젠과 시즘을 제외하고 모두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했대. 가열식의 경우 안전상 뚜껑을 연 후에야 추가 급수가 가능한데 한일 투명형의 경우는 뚜껑을 열지 않고 상부 급수가 가능해 물을 추가하는데 편했대. 가습기의 특징상 물이 상시 닿기 때문에 세척 관리 편의성도 눈여겨봐야 할 부분인데 본체에서 내솥과 뚜껑을 분리해서 따로 세척 가능한 분리형이 이 세척면에선 좀 더 유리하대. 르젠과 한일 투명형을 제외하고 모두 내솥과 뚜껑 등을 분리할 수 있었대. 다만 물통 일체형이더라도 매번 백 도씨로 끓이기에 내부 소독이 자체적으로 되기도 하고 내부에 쌓이는 스케일 등은 구연산을 통해 제거가 가능해 엄청나게 불편한 건 또 아니대. 편의성 한 줄 정리. 리모컨 외에도 목표 습도 설정과 유일하게 온도까지 표시해주는 마이프렌드가 편의성 측면에선 가장 우수했대. 세부적인 분무 단계와 분리세척이 가능한 것도 주요 우수 포인트. 추가적으로 고정을 시켜주는 뽁뽁이 덕에 더 안 넘어지는 강점은 있긴 한데 이 뽁뽁이가 너무 잘 떨어지고 옮길 때 오히려 힘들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는 좀 불편한 쪽이었대. 가격 비교. 이것저것 비교해도 마지막으로 결국 우리의 선택 관련 가장 세게 영향을 받는 요소는 가격이잖아. 십만 원대 이하 가성비 제품군 비교인 만큼 요게 더욱 중요한데 쿠팡가 기준 가격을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대. 일 위는 신일, 이 위는 시즘, 삼 위는 마이프렌드 순이었대. 그래도 삼 위까지는 십오만 원 미만의 상당히 착한 가격을 보여줬대. 결평. 가열식 가습기의 경우 팔팔 끓여서 가습하다 보니 자연소독이 되는 데다 수증기 입자가 워낙 작아 오염물이 섞이지 않는 순수하고 안전한 가습이 강점이다. 특히나 추울 때 난방 효과까지 더해진다는 게 개꿀이다. 요런 강점들이 나에게 맞는다면 각 분야별 특장점들 속속들이 분석해드렸으니 본인의 상황에 맞는 가습기 알아서 잘 선택하길 바란다 라고 말하면 칼! 그것도 귀찮으니 그냥 딱 하나 뽑아줘요 라고 댓글로 들어놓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상황별 딱 골라드린대. 개인적으로 공간이 넓어서 가습량도 받쳐줘야 하고 오래 쓸 수 있도록 물통 용량도 빠방하고 작동이나 관리 편의성까지 받쳐주길 원한다면 마이프렌드 제품이 맞을 것 같대. 물통 용량과 가습량 모두 독보적인 일 위를 기록하면서도 저소음 부분 또한 일 위권으로 상당히 조용한데 심지어 가격까지 착한 편이대. 이것과 거의 동일한 스펙의 같은 공장에서 나온 제품이 타 브랜드에선 이십만 원대가 넘는 걸 생각하면 가성비 측면에선 독보적인 수준이대. 가습량도 중요하지만 장시간 지속해서 연속 사용이 더 중요한지라 소비전력 측면도 민감하고 안전성이 또 중요하다면 르젠 제품이 잘 맞을 것 같대. 기본 강모드 가습량도 훌륭한 수준이지만 약모드 가습량이 타 모델들을 압도하는 독보적인 일 위 수준이면서 소비전력 또한 종합 일 위로 가장 훌륭해 장기간 연속 사용에도 가장 잘 맞는 제품이었대. 거기에 분출구 온도도 칠십이 도 정도로 낮춰 분사하여 상대적으로 안전성도 훌륭했대. 여러모로 아기방 가습기로 적합한 스펙들이었대. 최근 유행하는 이런 투명형 가열 가습기 많이 고려할 텐데 요런 형태의 경우 수유 등으로 쓸 수 있고 물이 끓는 게 보인다는 심미적인 장점과 더불어 상부급수가 되는 편의성 등이 강점인데 반해 쓰러지면 물이 좀 더 흐를 수 있고 가습량과 소음 측면에선 밥솥형에 살짝 밀리는 구조적 특징이 있으니 참고하자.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시계 부탁하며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